안녕하십니까, 상록수 블루베리입니다. 이제 블루베리를 마지막으로 이제 따고 있습니다. 올 수확은 오늘이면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제가 이 좀 걱정을 했던 게 방제망은 안 했어요. 새망을 새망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그대로 수확을 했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까치나 직박구리 아니면 참새 이런 게 저는 산에서 이제 내려, 내려오거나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거 방지 고민 고민 하다가 이제 어, 새를 쫓는 방식이 빙글빙글 돌면서 그 다음에 빛도 반사하고 그 다음에 소리도 소리도 각종 뭐 여러 가지 소리, 동물들이 싫어하는 소리가 막 나거든요. 싫어하는 소리를 내게끔 해놓은 요런 장치를 구매를 해가지고 뜨문뜨문 다뤄놨고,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동물들이 싫어하는 냄새인 그 크레졸이라는 약품을 여기 페트병에다가 쭉 이렇게 꽂아 놨습니다. 그래서 요 방법 해가지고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올해는 그나마 새 피해를 보진 않고 마지막까지 수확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마무리 수확을 하고 있는데 모두 다 익었어요. 이 수확하는 모습이 아주 재미있습니다. 이게 다 요거, 요거는 안 익었다. 다 훑어서 다 이런 거 보면 다 익었, 다 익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한 번에 다 따고 있습니다. 이것도 그냥 다 훑어서 따고 있습니다. 이쪽 것도 보면 여기도 보시면 이런 거는 이제 지난번에 얼마 전에 이제 땄던 거거든요. 요거 하나 덜 익어 가지고 남겨놨던 거 요거 하나 땄고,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이런 거는 이제 나머지 다 익은 거, 다 익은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다 훑어서 다 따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버리고요. 그래서 현재 이런 식으로 다 따고 있습니다. 여기도 따고 있고요. 이쪽으로 와 보시면 이렇게 다 따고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아직 뭐 원인은 모르겠는데 아직 안 익고 있어요. 근데 이런 건 아마 불량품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정상적인 거는 다 따졌어요. 그래서 이거 따고 나서 모습이 이런 거, 이런 거는 이제 다 꼭다리가 여기 이제 나, 블루베리가 붙어 있던 건데, 요거는 나중에 전지 작업을 할 때 요거를 이제 잘라 버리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새 가지를 받으면 되겠죠. 어, 요것도 보시면 다 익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다 훑어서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. 이것도 다 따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몇 개씩 익더니 이제 지금은 이제 모든 게 다 한 번에 다 익어버렸어요. 요거, 이런 것도 다 따고, 요것도, 이거는 불량품이고, 어제 비가 와서 어제 안 땄더니 이제 다 익었어요, 한 번에. 그래서 모두 다
몽당가리. <laughs>
다 이런 식으로 다 익었거든요. 그래서 다 그냥 훌, 훑는 작업으로 해서 다 따고 있습니다.
상처 없어. 기분이 어때?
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.
음. 왜, 왜?
왜냐고요? 더 있어야 되는데 블루베리가 이제 다 끝났어요, 이제. 근데 돈을 벌어야 되는데 많이 딸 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좀 허전하네요.
어, 되게
조그만 거는 뭐 불량품은 내가 먹고요. 이렇게 따놓고 불량품은 먹고 있습니다.
아까 어떤 사장님은 오셔서 주인은 주워서 먹고 <laughs>
선배님이 계시는 잘 하고 있는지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주인은 떨어진 거 주워 먹고 그런답니다. 오늘은 이제 모두 다 따고 있습니다. 아, 올해는 이제 첫 수확인데 주위에 이제 지인분들이 많이 이제 달, 저기 첫 수확이기 때문에 이제 팔아준다고 막 달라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양이 얼마 안 나와 가지고 다 주질 못했어요. 그래서 오히려 어, 올해는 홍보 목적으로 이제 여기저기 많이 미리 홍보를 했더니 오히려 물량이 모자라 가지고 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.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받아보신 분들이 만족을 한다면 추가로 더 구매 요청을 왔는데 저는 이제 한 번 이상은 못 드린 것 같아요. 다 어, 미리 예약을 해놓, 해놓기 때문에. 그래서 나름대로 열매를 크게 만들었더니 어, 이런 블루베리가 크기가 뭐 포도알, 포도알 같다고 그렇게 뭐 나름대로 반응이 좋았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, 이제 블루베리를 거의 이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요 작업이 끝나고 나면 제가 칠월 말 정도에 하지 전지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럼 하지 전지 작업을 하면은 이제 내년을 생각하고 짧게 짧게 이제 하지 전지 작업을 시작을 할 겁니다. 올해는 이제 수확을 이걸로 마무리 졌으니까 내년에는 좀 더 많이 만들어 가지고 더 이상 업되는 미안한 마음이 안 들도록 양을 좀 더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삽목한 블루베리 묘목입니다. 어, 뉴 하노버, 그 다음에 이쪽에는 메도우락입니다. 저쪽에는 듀크가 있거든요.
숲속에 자리한 곳
그래서 저는 요 묘목을 어, 삽목을 해가지고 이걸로 이제 나무를 어, 화분에다 키우던가 아니면 밭에다가 어, 현찮은 나무들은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삶이 꽃 블루베리 흙의 향기와 주는
그래서 현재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손으로 가꾼 정성들 속에
감사합니다. 상록수 블루베리였습니다.
흙의 향기와 바람의 노래, 자연이 주는 선물의 혜택, 손으로 가꾼 정성들 속에 건강한 마음의.